오늘 말씀 제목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네, 우리 복음을 막지 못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네, PPT 넘겨주세요. 예, 이 글씨 보이세요? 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어때? 손바닥으로 하늘 가릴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 눈을 가릴 순 있지. 근데 하늘을 가릴 수는 없어요. 왜냐면 내 눈은 가려도 옆에 있는 사람들은 못 가리잖아. 그리고 내 눈이랑 옆에 있는 사람들 동시에 가릴 수가 없죠. 하늘은 크고 우리 손바닥은 작죠. 그래서 이제 속담 중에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려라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진실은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숨길 수가 없다라는 말이고요. 정말 반드시 진실은 드러나게 되어 있다라는 그런 속담이에요. 예, 넘겨주세요. 네, PPT 넘겨주세요. 네, 손바닥 나오네요. 네, 넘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한번 같이 또 읽어볼게요. 시작! 땅끝까지 전해지는 예수님의 복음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어요. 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없는 것처럼 예수님의 복음도 아무리 가리려고 해도 가릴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려고 요 속담 얘기를 한 거죠. 네, 땅끝까지 왜 그러면 복음을 막을 수가 없을까요? 네. 복음이 계속 퍼지고 있죠. 그렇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라 말씀을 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겠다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질 것이다 라고 믿고 지금 이 자리에서 함께 또 주님을 예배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넘겨주세요. 네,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어리석게도 예수님의 이름이 전해지는 것을 막으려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네, 그런데 예수님의 복음이 전해지는데 그걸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왜 예수님의 복음을 막으려고 했을까요? 아, 그렇죠. 산헤드린, 아유, 똑똑하네. <laughs> 네, 그렇죠. 이 산헤드린 뭐 이야기도 했지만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우린 다 예수님을 사랑하는데 예수님을 싫어하고 예수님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미워하면 어떠겠어요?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고 싶을까요? 아니지요. 예수님이 누가 예수님을 전하려고 할 때도 도와줄까요? 네, 안 도와줘요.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 예수님을 미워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복음을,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려고 하는 데 있어서 계속해서 방해하고 못하게 막으려고 했던 거지요. 네, 넘겨주세요. 네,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스데반은 꿋꿋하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네, 근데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려는 것들을 사람들이 계속 방해하고 또 이렇게 못하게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오늘 말씀에 보면은 스데반 집사님이에요. 네, 스데반 집사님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크니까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막고 반대해도 나는 예수님을 전해야겠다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을 또 전해서 많은 사람들이 또 예수님을 좋아하게 되고 사랑하게 되기도 했지만, 때로는 예수님을 전하는 걸 또 못하게 하고 또 싫어하는 사람들 사이에 둘러싸여서 어려움을 겪는 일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스데반 집사님이 꿋꿋하게 예수님을 전했던 것이죠. 네, 그런데 이 예수님을 전할 때 이제 능력이 나타나게 돼요. 많은 사람들은 계속해서 이 마음에 그 스데반 또 예수님을 미워하니까 예수님을 전하는 스데반 집사님도 미워하겠죠. 그래서 아주 나쁜 마음을 먹고, 아, 저 스데반 저 사람을 우리가 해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제 막 돌을 들고 나가는 거예요. 돌 맞으면 어떻게 돼요? 네, 처음부터 죽지는 않죠. <laughs> 네, 처음에는 아프죠. 돌은 딱딱하니까. 돌 맞으면 피 나죠. 피 많이 나면 어떻게 되죠? 병원. <laughs> 네. 아, 그렇죠. 많이 피를 흘리면은 우리가 죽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이 스데반 집사님이 계속해서 예수님을 전하니까, 담대하게 예수님을 전하니까 돌을 들고 와서 저 사람을 우리가 돌로 쳐서 죽여야겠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한 거죠. 근데 그때 이 스데반 집사님이 사람들이 그렇게 자기를 죽이려고 할 걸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어요. 왜냐면은 막 이렇게 몰래 돌을 숨기고 온 게 아니라 대놓고 이렇게 삥 둘러싸가지고 어디 한번 죽어봐라 하면서 온 거니까요. 하지만 그런데도 이 스데반 집사님이 계속해서 예수님을 전하게 될 때 어떤 일이 있었느냐? 넘겨주세요. 예, 같이 읽을게요. 시작. 성령이 충만한 스데반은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오른편에 서 계신 것을 보았어요. 네, 스데반 집사님께 하늘을 보니까 예수님이 보이는 거예요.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이 보이고 이게 하나님의 영광이 보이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땅에서 사람들을 보면 무서울 수도 있죠. 사람들이 나를 죽이려고 하니까. 하지만 하늘을 보고 하나님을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응원해 주시고 하나님이 예수님이 나를 지지해 주셨다. 이거를 이 스데반이 동시에 보고 있는 거예요. 땅의 모습과 하늘의 모습을 동시에 바라보면서 그때 우리 스데반 집사님이 어디를 봤을까요? 하늘을 봤겠죠. 네, 하늘을 보고 계속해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고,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됐을까요? 네, 우리 다음 넘겨주세요. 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스데반은 예수님께 자신의 영혼을 부탁하고 돌을 던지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한 뒤 숨을 거두었어요. 네, 스데반 집사님은 끝까지 예수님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서 숨을 거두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예수님을 많이 사랑했던 스데반 집사님을 하늘에서 마중 나와 오신 거지요. 그래서 집사님을 손을 잡고서 하늘나라에 가서 이제 그 스데반 집사님이 그렇게 사랑했던 예수님과 함께 하는 천국에 가는 그런 말씀 오늘 함께 우리가 보았어요. 네, 넘겨주세요. 읽을게요. 고난과 핍박, 심지어 죽음까지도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막을 수는 없어요. 여러분, 스데반 집사님이 왜 이렇게 목숨까지 걸고 예수님을 전했을까요? 아유, 그렇죠. 맞아요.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을 왜 사랑? 뭐 우리가 사실 여러분들도 뭐 옆에 뭐 부모님도 사랑하고 우리 친구들도 사랑하지만 친구들 사랑한다고 여러분 막 돌 맞아가지고 아픈 것도 참을 수 있어요? 쉽지 않죠? 사실 저도 그래요. 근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셨던 사랑은 사실은 더 큰 사랑이죠. 예수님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하셨죠? 네, 그래요. <laughs> 아유, 잘하네. <laughs> 네. <laughs> 네, 그렇죠. 예수님이 사실 우리는 예수님을 먼저 그렇게 사랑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뭐 자기를 그렇게 사랑하는 사람 위해서도 목숨 걸기가 쉽지 않은데 예수님이 먼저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바쳐서 우리를 사랑하셨고, 스데반 집사님도 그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고, 아, 나도 예수님을 이렇게 사랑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살아갔던 거죠. 그래서 이 스데반 집사님이 돌에 맞아서 죽을 상황이 돼서도 끝까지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고 예수님의 큰 사랑을 전했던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의 큰 사랑을 받은 사람들을 통해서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듣게 됐고, 이 옛날에 벌써 이게 2000년도 더 전 옛날인데, 옛날에 전했던 복음이 전해지고 전해지고 전해져서 지금 저와 여러분들까지 예수님에 대해서 알게 되고 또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 예수님의 사랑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우리가 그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할 때마다 계속 우리의 마음에 그 사랑을 간직하고 또 전할 수 있는, 그래서 정말 땅 끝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일에 우리도 쓰임받기를 또 간절히 소원하는 그런 우리 사명초등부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러면 한 장 더 넘겨주시죠. 네. 이따가 그 목장 모임 할 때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한번 적용 질문 나눠봤으면 좋겠는데요. 같이 읽어볼까요? 담대함을 가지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준비로 어떤 것이 있을지 나누어 보고 다짐해요. 네, 이렇게 질문 한번 나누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저희를 사랑하여 주시고 참 십자가에 지시기까지 참 저희를 깊이 사랑하여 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그리고 참 저희가 그런 큰 사랑을 받았는데 비록 저희들 연약하고 작지만 저희의 할 수 있는 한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또 예수님을 더 많이 드러내서 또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